나랑께 빨리 문 좀 열어보라.
조까.
치워지는 건 너랑께.
아이고 맙소사, 우리는 이제 죽었어.
겁나는 건 아니겠지?
다음에 뭐 할지 생각해봤어?
나랑께.
야, 기분 좋다.
혹동이야.
이 똥자루 같은 녀석.
가장 큰 공포를 느낀.
새끼 자꾸 말 거야. 널 자꾸 말.
이 씨팔놈아!
엿먹어라!
Oh my God.
나와 이 아메리칸 새끼 남자답게 덤비라.
안 돼! 저리 떨어져! 저리 가! 저리 가라고!
Drop your weapon, don't move.
야, 이 빨갱이 자식들아! 이것은 수류탄이요!
야, 좋다!
가엾고 딱딱한 자로다.
무슨 말이죠?
성관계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이요.
뭐요? 이보시오! 말도 안 된다고!
이런 걸 본 적 있습니까?
아주 좋소.
<laughs> 이거나 먹어라! 이봐, 내가 뭘 어쨌다고. 이런 빌어먹을.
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.
맞아, 이 모두가 당신들 과학자들 때문이야. 당신들이 이 돌연변이들을 만들었어.
안 하겠어! 다시는 안 하겠어!
지금 시원한 게 있으면 정말 좋겠군. 고든, 나를 공경에 빠뜨리려고 그러나? 이렇게까지 안 되었으면 했는데. 죄송합니다, 프리맨 씨. 좋아, 해봅시다. 이봐요, 고든 씨. 이번 사고를 일으킨 놈을 내가 직접 혼내주고 싶군. 여기서 나 좀 그냥 내버려둬.
Fuck you.
Fuck you, Leatherhead.
그래, 좋다.
기분 좋다.
Hey, wait a minute. This isn't Marge. This is her fat sister, Selma.
그다이 병신들아!
야, 기분 좋다.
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
알았다고. 총알같이 뜁시다.
나는 자연이다!
야, 기분 좋다.
음식을 잘 만들라고. 맛있게, 맛있게.
더 이상 이 거지 같은 음식 못 먹겠습니다.
뇌를 파먹어버린다, 이 개새끼!
조까.